짜잔. 제가 일 등입니다. 럭키백 엄청 크네. 네, 감사합니다. 전국에 계신 후알을 사랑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후알의 준기입니다. 짠. <laughs> 이걸 왜 매년 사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냥 언제부턴가 이걸 안 사면 한 해가 시작이 안 되는 것 같은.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럭키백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흰색이네. 근데 올해는 약간 조금 정신 차렸나? 좀 이해가 안 가지만 스테인리스 텀블러가 두 개래. 그리고 운이 좋으면 이 안에 무료 쿠폰이 무려 네 개나 들었다고 합니다. 저는 뭐 인생의 럭키 가이거든요. 진짜 운이 좋은 케이스로서 이 안에 음료 쿠폰 네 개 들어있는 거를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게 뭐야? 일단 오, 성공 성공 성공! 제가 스타벅스의 텀블러만큼 좋아하는 게 있다면 바로 스타벅스 이 식기인데, 와우, 홀리데이 글램 정찬 cutlery. 일단 첫 번째 대만족. 어우, 판매가는 여기 써있네요. 삼만 천 원입니다. 무슨 젓가락 세트 삼만 천 원. 아유. 스틱커피인데 만 오천칠백 원, 콜롬비아 싱글 오리진. 네, 비아커피 뭐 스틱커피 열두 개짜리입니다. 자, 다음. 아, 이제 쓰, 쓰잘데기 없는 뭔가 그런 느낌이죠. <laughs> 바와? <laughs> 자, 이거 뭐야 이거는? 아! 벚꽃인데 짝퉁 벚꽃인가? 아무튼 이렇게 스타벅스 바뀌어 있고, 이거 삼만 원이래요. 이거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나요? 엄마 쓸래? 지디가 한번 착용해주면은 제가 기쁜 마음으로 가보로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오, 이거 뭐야? 역시 reusable 컵은 한 번도 빠지지 않죠. 스타벅스에서 만들지만 잘 안 팔리나 봐요. 그래도 제일 마음에 듭니다. 뭐냐면 제주 reusable 컵 세트. 저 이거 제주도 갔을 때 이거 살까 말까 진짜 고민했거든요. 어, 굉장히 잘 뽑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오, 컵 세 개. 자, 이제 기대되는 이거 뭐죠? 스테인리스 텀블러겠지? 에스에스 블러썸 텀블러입니다. Blossom, 오! 이쁘네요. 자, 마지막 텀블러입니다. 어, 이건 또 뭐야? 오늘 뭐 핑크핑크로 아예 도배를 해버렸네. 자, 에스에스 테라조 보이드 텀블러 삼백오십오 밀리리터고요. 삼만 삼천 원짜리인데 어, 요거는 바닥이 이렇게 안 미끄러지게 요런 게 있네요. 일단 오늘은 구성이 굉장히 괜찮은 편에 어, 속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중요한 거 제가 뭐랬죠? 무료 음료 쿠폰이 운이 좋으면 네 장이 들어있다. 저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충전지에 숨겨놨나?
자, 먼저 어, 블라썸 손수건, 그 다음에 어, 요 이쁜 티 내리는 컵이에요. 티 내리는 컵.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했던 수저 세트, 그리고 요거 커피, 누구나 주는 커피. 자, 이어서 제주 삼 종 reusable 컵, 짜자잔. 그리고 스테인레스 텀블러 두 개니까 요거 그란데 텀블러. 이어서 오, 너무 예쁜 핑크색 테라조 보이드 텀블러. 자, 요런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요 컵이 일 등으로 제일 마음에 들어요. 한 손에 딱 잡히는 사이즈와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죠? 예, 디자인도 깔끔하게 떨어져서 요거 이제 물 떠다 마시면 이쁠 것 같고, 요 텀블러는 어, 별로 안 친한 사람 주겠습니다. <laughs> 아, 구독자님들 드릴까? <laughs> 아, 구독자님들 친한 분이니까 안 친한 저희 후알 멤버. <laughs> 아, 그리고 reusable 컵, 어, 요거는 약간 상징성 같아서 요것도 이쁩니다. 그리고 요 손수건은 음, 지디가 한번 착용해 주길 바랄 뿐입니다. <laughs> 두 번째로 마음에 든 이 수저 세트. 난 이거 두 개만 건졌어도 사실 너무 기분이 좋은데 이거 다 들어가. 어, 다 들어가요, 이거. 다 들어가고도 다 들어가고도 이렇게 커요. 예, 저도 들어가요. 얍! 예, 아무튼 예, 독감 유행인데 아, 독감 조심하시고. 지금까지 어, 후알의 준기였습니다. 후알은 더욱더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로 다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뮤, 뮤, 뮤. 근데 왜 맨날 이렇게 남 뽑으면 블라썸이 많이 뽑힐까? 안 팔린 제품들 모아놓는다는데. 봄에 연애하다 보면은 이렇게 선물도 나눠주고 하는 거 아닌가? 연애를 많이 못 하시나? <laughs>